증원 방침에 반발해 지역 의료계도 집단 행동에 나서면서 의료 공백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경북대와 영남대병원 등 상급 종합병원의 전공의들이 집단 사직했는데 당장 내일부터 외래나 수술 등 일부 진료에 차질이 빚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안상혁 기자입니다.
900병상 규모의 경북대 병원, 외래와 입퇴원, 수술 등 겉으로 보기엔 평상시와 다름없지만 그야말로 폭풍전야의 상황입니다. 오늘 저녁까지 경북대병원 자체 집계에서 레지던트 147명 중 138명이, 그리고 인턴 46명 가운데 41명이 사직서를 냈습니다. 전체 전공의 193명 가운데 92%가 넘는 179명이 가운을 벗겠다는 의사를 밝힌 겁니다. 칠곡 경북대병원과 영남대병원, 계명대 동산병원 등 나머지 상급 종합병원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병원 측은 일단 전공의들의 의료 공백을 교수나 전문의 등으로 대체한다는 계획이지만 인력 부족과 피로 누적 등 한계가 분명합니다.
각 과별로 이제 수술의 이제 경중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런 거는 이제 각 과의 상황에 맞게 아마 조절이 필요할 수는 있겠으나 현장은 지금은 현 상태로 조금 파악하는 게 먼저 우선일 것 같습니다.
대학병원에서 전공의들이 맡는 진료 부분이 워낙 커 일부 병원에서는 당장 입원 환자 전원이나 검사 수술 일정 조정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건복지부는 내일 아침 지역 수련병원의 전공의 근무 상황을 파악한 뒤 업무 개시 명령을 내릴 예정이지만 집단 행동에 나선 전공의들이 어느 정도 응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정부의 의대 증원 방침에 반발해 지역 의료계도 집단 행동에 나서면서 의료 공백 사태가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TBC 안상혁입니다.
대구시와 경상북도는 의료 공백 최소화를 위해 비상진료 대책 상황실을 가동하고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의료계 집단 행동이 현실화되면 구군 보건소 진료 시간을 밤 10시까지로 연장하고 지역 5개 공공의료기관 평일 진료시간 연장과 전문의 당직 운영, 그리고 응급의료센터에서는 응급환자 집중을 위해 경증, 중증 환자 2차 병원 분산을 추진합니다. 경상북도 역시 응급의료기관 30곳에서 24시간 응급실 운영을 유지하고 중증 응급수술 비상근무조 편성과 공공의료기관 연장 근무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4월 총선을 앞두고 국민의힘 텃밭 대구 경북에서의 현역 교체 비율이 당초 예상보다 크지 않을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조만간 공천에서 원천 배제되는 현역 의원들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보입니다. 권준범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구 경북 25개 지역구 가운데 국민의힘 공천 방식이 결정된 지역은 15곳입니다. 단수 공천 4곳, 경선은 11곳입니다. 공관위가 추가로 발표한 경선 지역은 김천 지역구로 현역인 송언석 의원과 김오진 전 국토부 1차관이 맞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경선 여부가 결정되지 않은 지역구는 이제 10곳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는 비교적 간단했는데 우수한 인력들이 경합되는 데는 굉장히 좀 고민을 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이제 방정식이 고차 방정식으로.
공천 방식이 결정되지 않은 곳은 대구에서 동구 갑을과 북구갑, 수성을, 달서갑 등 5곳, 경북은 안동 예천, 구미을, 영주 영양 봉화 울진, 경산, 군위의성 청송 영덕 등 5곳입니다. 10곳 가운데 무려 8곳에서 초선 현역이 재선에 도전합니다. 당초 공관위가 발표한 현역 의원 평가 방법을 보면 강세 지역인 대구 경북은 서울 강남, 서초와 함께 교체지수 하위 10% 2명을 공천에서 원천 배제하고 하위 10%에서 30% 이하인 6명에게는 마이너스 20%의 페널티를 주기로 했습니다. 공천에서 배제되는 2명이 모두 대구 경북에서 나온다고 해도 현역 교체 비율이 역대 최저가 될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공천에 있어서 화두는 시스템 공천입니다. 즉 인위적인 컷오프를 시켜서 전략 공천을 내려보내지 않겠다는 이야기겠죠. 대부분의 경우 후보들이 경선하는 체제로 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빠르면 이번 주 안에 공천에서 원천 배제되는 현역들의 윤곽이 드러날 전망입니다. 이와는 별개로 공관위가 인재 재배치란 카드를 고려하고 있어서 나머지 예비 후보들도 전전긍긍하는 모습입니다. TBC 권준범입니다.
경북 북부권 3개 선거구가 여야 합의안 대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획정위원회 안으로 가닥이 잡히면서 해당 지역 예비 후보들도 혼선을 빚고 있습니다. 시군별 인구 규모나 정서가 차이 나는 만큼 국민의힘 공천 경쟁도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혁동 기자입니다.
경북 북부 지역의 3개 선거구가 당초 중앙선관위 선거구 획정위원회 안으로 가닥을 잡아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앙선관위 안은 의성, 청송, 영덕, 울진, 영주, 영양, 봉화, 안동, 예천으로 선거구 획정을 앞두고 선거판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당 공천 면접까지 마친 예비후보들은 혼선을 빚고 있습니다. 의성, 청송, 영덕, 울진은 김희국 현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한 가운데 울진 출신의 박형수 의원이 기자회견을 열어 영주, 영양, 봉화 지역 주민들에게 양해를 구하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지난 4년간 동고동락해온 영주, 영양, 봉화 지역 주민들과 헤어지는 것은 너무나 안타깝고 슬픈 일이지만 현 상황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음을 양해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국민의힘 공천 도전장을 낸 의성 출신의 삼선 김재원 전 최고위원과 김태한 전 청와대 선임행정관, 강성주 전 우정사업본부장, 그리고 청송 출신의 우병윤 전 경북도 경제부지사 등도 혼선을 겪고 있습니다.
조정이 자꾸 뭐 오락가락 하니까 사실 가지도 못하고 뭐 애만 태우고 있습니다. <laughs> 현역에 대해서 보류를 계속하고 있죠. 그게 끝나야 어쨌든 뭐 현역을 살리든 뭐 다른 데로 보내든 그게 결정이 나니까.
울진이 빠진 영주 영양 봉화 선거구는 임종득 전 대통령 안보실 2차장과 김관화 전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장, 박인우 예비후보로 공천 경쟁이 좁혀졌습니다. 안동 예천은 재선을 노리는 김영동 의원에 맞서 김의성 전 서울시 행정부시장과 권영수 건국대 교수, 김명호 전 경북도 의원과 안영진 변호사, 황정근 전 국민의힘 중앙윤리위원장 등 7명이 치열한 공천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경북 북부권 3개 선거구에 공천을 신청한 예비후보들은 선거구 획정이 오락가락하며 컷오프나 경선 윤곽조차 발표되지 않아 애를 태우고 있습니다. TBC 이혁동입니다.
대구의 심장 동성로를 살리기 위한 르네상스 프로젝트가 올해부터 본격 추진되고 있습니다. 대구시는 동성로 일대를 관광특구로 지정하고 버스킹 성지를 조성하는 등 뉴욕 타임스퀘어 같은 랜드마크로 만들 계획입니다. 동성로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이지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의 심장 동성로. 코로나 사태가 끝났지만 여전히 침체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구시가 동성로 부활을 위해 올해부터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본격 추진합니다. 주요 사업은 동성로를 관광특구로 지정하는 것으로 다음 달 특구 지정을 신청합니다. 지난해 동성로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특구 지정 조건인 10만 명을 훌쩍 넘어 지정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관광특구로 지정되면 각종 규제 완화와 함께 매년 30억 원의 지원금을 확보해 동성로 부활의 신호탄이 될 전망입니다. 이와 함께 동성로에 버스킹 성지와 도심 캠퍼스를 조성하는 등 소비 공간에서 젊은이들의 에너지를 발산하고 창작하는 공간으로 전환합니다.
개별 어떤 프로젝트들이 잘 연계되고 톱니바퀴처럼 잘 물려서 결집 효과가 나야지 큰 효과가 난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통해서 기존의 동성로가 가지고 있는 소비 중심적인 이미지에서 생산적으로 전환이 되어야지만 더 크게.
옛 중앙파출소와 도심 공간 등을 활용해 동성로 랜드마크를 만들고 근현대 역사가 살아 숨쉬는 국제 관광도시로 탈바꿈할 계획입니다. 또 상권 활성화 사업을 추진해 침체한 노후 상권의 체질을 개선하고 옛 대구백화점 매각에 따른 활용 방안도 모색할 예정입니다.
이런 사업을 통해서 동성로를 서울의 홍대거리나 뉴욕의 타임스퀘어처럼 세계적인 관광 명소로 그렇게 만들어갈 계획입니다.
코로나 사태 종식으로 관광 경기가 되살아난 가운데 동성로가 르네상스 프로젝트로 부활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TBC 이지원입니다.
자연과 인간 그리고 생태계 파괴의 해법을 예술작품 속에서 찾아보는 전시를 소개합니다. 환경과 인간이 만들어내는 공존의 메시지를 담은 대구미술관 올해 첫 전시회에 박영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인공물 플라스틱은 인류의 욕망과 서사를 품고 있습니다. 작가가 전국을 떠돌며 모은 폐플라스틱은 오랫동안 풍화되고 또 미생물과 만나면서 새로운 돌로 거듭납니다. 인류가 쓰고 버린 인공물과 자연이 어쩌면 대립보다 공존의 길로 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가져봅니다. 철저한 자본의 논리가 지배하는 대도시 속 개발 현장에는 자연을 향한 인간의 폭력이 거리낌 없이 표출됩니다. 작가는 인간의 개발 행위를 찍은 사진 위에 아름드리 나무를 물감으로 채색해 어색하지만 결국은 공존과 어울림이란 메시지를 전합니다. 대구미술관의 올해 첫 전시인 누구의 숲, 누구의 세계는 환경위기와 새로운 해법을 모색하는 국내외 작가의 다양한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자연과 인간의 공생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연의 현재에 대한 경각심뿐만이 아니라 자연 속에 속해 있는 인간이 앞으로 자연과 어떠한 위치를 두고 살아나가야 하는지를 은유적으로.
이번 전시회는 인간이 중심이 된 역사 속에서 소외돼 왔던 자연과 생태계의 모습을 성찰하고 우리가 서 있는 지구가 누구의 숲이며 또 누구의 세계인지 묻습니다. 2024년 대구 포럼 누구의 숲, 누구의 세계는 대구미술관에서 6월 초까지 이어집니다. TBC 박용훈입니다.
무역협회 대구 경북본부 자료를 보면 지난해 대구의 대중국 수출 비중은 35.2%, 경북은 31.4%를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우리나라 전체 수출에서 중국 비중이 19.7%로 19년 만에 20% 아래로 떨어진 것과 대조를 보였습니다. 중국에서 수입 비중은 대구 60.8%, 경북 32.5%로 총 수입 중국 비중 22.2%를 크게 웃돌았는데 주력 품목인 2차 전지 소재의 중국 의존도가 높기 때문으로 분석됐습니다. 대구시가 공공건설공사의 70% 이상을 상반기에 조기 발주해 건설 경기 활성화에 나섭니다. 이에 따라 올해 대구시 공공건설공사 가운데 사업비 1억 원 이상 발주 물량 1조 2천여억 원의 73%인 9,321억 원 규모를 조기 발주할 계획입니다. 주요 사업은 조야 동명간 광역도로 2, 3구간 1,564억 원, 소각로 내화물 보수공사 300억 원 등이며 지역업체 참여 확대를 위해 지난 2일 대형공사 발주 설명회도 개최했습니다.
대구시가 2.28 민주운동 기념일이 있는 21일부터 한 주 동안 대구 시민주간으로 운영합니다. 첫날인 21일에는 대구 오페라하우스에서 각계 인사와 시민들이 참석하는 대구 시민의 날 기념식을 열고 대구 정신 확산과 미래 50년 번영 의지를 다질 계획입니다. 마지막 날인 28일에는 대구 문화예술회관에서 2.28 민주운동 국가기념식이 열리고 역사특강과 사진전, 자전거 일주 등 기념행사와 전시관 무료 입장, 대구은행 우대금리 적용 등 혜택도 제공됩니다.